대한민국은 정말 국민이 원하는 총리 한 명 구하지 못하는 나라입니까? 우리는 국가개조의 슬로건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국가개조의 슬로건만 있을 뿐 전략 목표, 실행계획, 실천 의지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국가개조, 적폐해소, 관피아 척결의 어마어마한 슬로건만 있을 뿐입니다. 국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유임된 정홍원 총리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적임자인지 묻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전과 완전히 다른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적임자냐고 묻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분노의 목소리를 묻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분노의 목소리로 묻고 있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이 국가개조를 믿고 맡길 만한 총리 한 명 구할 수 없는 나라냐고 묻고 있습니다. 능력, 청렴, 헌신, 애국심 있는 총리 한 명 국민 앞에 내놓지 못하는 정부라면 자신의 무능을 먼저 탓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걸고 국무총리 공모라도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청문회 제도 탓, 언론 탓, 야당 탓으로 돌리면 국민 탓하는 것입니다. 청문회 제도 탓, 언론 탓, 야당 탓으로 돌리면 안 됩니다. 그것은 국민을 탓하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박근혜 대통령은 거듭된 인사 실패에 대해 국민들에게 사과를 하고 김기춘 비서실장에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약속한 대로 국가개조를 책임질 새로운 총리 후보자를 찾아 국민 앞에 내세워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세월호 참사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고 했습니다. 국민의 분노가 그것을 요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책임을 지고 물러나고 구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청와대와 정부의 최고 책임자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정홍원 총리와 김기춘 비서실장은 책임을 피하면 안 됩니다. 국민의 신뢰를 잃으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세월호 참사 이후 국가개조, 관피아 척결, 적폐해소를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두렵습니다. 정부가 아무것도 바꾸지 못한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들이 대통령의 약속을 믿지 않는 것이 두렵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잃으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국가개조는 대통령의 말과 행동이 변화하는 것이 그 시작점입니다. 국가개조는 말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말과 행동이 변하지 않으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없습니다. 국가개조는 대통령의 말과 행동이 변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청와대가 먼저 변해야 합니다. 다음에는 새누리당의 말과 행동이 달라져야 합니다. 그리고 정부가 달라져야 합니다. 대통령, 청와대, 새누리당, 정부의 말과 행동이 그대로라면 국가개조, 적폐해소, 관피아 척결은 불가능합니다. 먼저 달라져야 할 국민들에게 요구할 수 없습니다. 먼저 달라져야 국민들에게 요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남에게 먼저 변하라고 하는 것은 기득권입니다. 내가 먼저 변하는 것이 혁신입니다. 지금 대통령, 청와대, 새누리당, 정부는 혁신을 버리고 기득권을 선택했습니다. 기득권은 국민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국민들은 대통령을 믿어도 되냐고 묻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국무총리 인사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대통령이 국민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진심으로 알고 싶기 때문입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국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국가를 믿어도 되냐고, 대통령을 믿어도 되냐고, 정치를 믿어도 되냐고 묻고 있습니다. 하지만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 고쳐야 할 적폐도 여전히 그대로 있습니다. 정말로 믿어도 되는 겁니까? 자식을 군대에 보낸 부모들이 묻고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정부를 믿고 자식을 군대에 보내도 되냐고 묻고 있습니다. 아이를 학교에 보낸 부모들이 묻고 있습니다. 공교육을 믿고 아이들을 맡겨도 되냐고 묻고 있습니다. 서울의 주요 대학 입학생 중에 일반고 출신 비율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는 뉴스를 본 부모들이 묻고 있습니다. 있는 집 아이들은 다 자사고 특목고 보내는데 서민의 자식들만 정부만 믿고 있다가 살아남지 못하는 것 아니냐고 묻고 있습니다. 서민들이 묻고 있습니다. 수출이 잘 되고 대기업이 돈을 잘 벌면 정말 그 혜택을 골고루 누리게 되는 거냐고 묻고 있습니다. 대기업의 수출은 늘어가지만 중소기업의 사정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의 부자들이 가진 세상이 대한민국 부의 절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정말 믿어도 되는 것입니까?
국민들이 묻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박근혜 대통령이 약속했던 대한민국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맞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내 꿈이 이루어지는 나라, 백 퍼센트 대한민국, 국민 행복시대, 국가가 아니라 국민의 시대, 경제민주화, 정치혁신의 약속은 다 어디 갔냐고 분노의 목소리로 묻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대답해야 합니다. 새누리당이 대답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우리에겐 있습니다. 청년들에게 박근혜 대통령을 믿어달라고 호소했던 저도 그들에게 대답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국민도 속고 저도 속은 겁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이천십이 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국민과 함께했던 약속의 시간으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국민의 아픔에 공감하고 손을 잡아주던 그때로 돌아가야 합니다. 국민 행복 외에는 모든 게 번뇌랐던 그때로 돌아가야 합니다. 국민에게 신뢰와 사랑을 받던 그때로 돌아가 다시 출발해야 합니다. 국민의 분노에 맞서면 안 됩니다. 누구도 국민 위에 군림할 수는 없습니다. 민심은 천심입니다. 국민을 믿어야 합니다. 국민을 믿어야 합니다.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이 귀를 열고 손을 내밀면 비판의 목소리를 접고 기꺼이 도울 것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은 국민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국민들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결단만 남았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일 새누리당 국회의원 김상민. 네, 혹시 기자분들 질문 있으시면 잠깐 받고, 네, 없으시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